안녕하세요. 다이어트 집착남 더스키니의원 김진서 원장입니다. 다이어트를 하면 피부의 탄력이 떨어진다? 네, 맞습니다. 예능 프로그램 무한도전에서 한 달에 십팔 킬로그램을 감량하면서 다이어트에 성공을 했지만 얼굴이 흘러내려 촛농 준하라는 별명을 얻게 된 연예인 정준하 씨 다들 아시죠? 모델에 도전하기 위해 초단기 다이어트로 체중 감량에 성공하여 전보다 다른 멋진 몸매를 갖게 되었지만 얼굴의 급노화로 몸보다는 얼굴에 더 큰 관심을 받았었습니다. 왜 정준하 씨가 촛농 준하가 될 수밖에 없었는지 그 읊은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피부의 탄력은 두 가지 요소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데요. 하나는 수분이고 또 하나는 콜라겐과 엘라스틴을 말하는 탄성 조직입니다. 이 두 가지 관점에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정준하 씨는 당시 모델에 도전을 했기 때문에 큰 근육보다는 자잘한 근육이 돋보이는 몸매를 만들어야 됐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철저히 염분과 수분을 제한했을 겁니다. 당연히 얼굴의 수분도 쫙 빠져나가겠죠. 물은 위에서 아래로 흐르기 때문에 우리 몸의 얼굴의 수분이 가장 먼저 빠지게 됩니다. 두 번째는 한 달에 십팔 킬로그램이라는 초단기 다이어트를 시도했다는 겁니다. 현실적으로는 거의 불가능한 수치에 도전을 했기 때문에 영양학적인 불균형도 불가피했을 걸로 보입니다. 그로 인해 단백질로 이루어진 탄성 조직의 손실도 분명 있었을 겁니다. 수키님들도 예쁜 몸매를 위해 얼굴은 포기하실 건가요? 그럴 순 없죠. 그래서 솔루션을 드리겠습니다. 일 번, 얼굴의 수분 손실을 최대한 막아라. 다이어트 중에 하루 수분, 즉 물 섭취량을 삼 리터 이상으로 늘리고 일 일 일 수분팩을 꼭 하십시오. 둘째, 적절한 감량 목표를 설정하라. 또한 무작정 굶는 식단이 아닌 영양학적으로 단백질이 풍부한 균형 잡힌 식단을 짜셔야 합니다. 또 하나 추가적인 팁을 드리자면 다이어트에 성공하셨더라도 반드시 유지를 잘 하셔야 됩니다. 우리 피부의 탄성 조직은 스프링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계속 늘어났다 줄어났다를 반복하게 되면 그 돌아오는 탄성의 능력이 상실되게 됩니다. 그래서 살을 뺐는데도 피부가 돌아오지 못하고 축 처지게 되는 겁니다. 노래는 아무 노래나 들어도 다이어트는 아무 다이어트나 하시면 안 됩니다.
무분별하고 부정확한 정보들이 한가득인 그런 다이어트는 이제 그만! 전문가와 충분히 상담 후에 적절한 식이요법과 계획적인 체중 감량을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얼굴 탄력은 살아있고 몸은 예뻐지는 다이어트를 위한 길. 저는 보이는데 여러분들도 보이시나요? 지금까지 더스키니의원의 김진서 원장이었습니다. 오늘도 더 스키니와 함께 더 스키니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